말만 돌면 왠지, 말만 들으면 지구를 한 바퀴 돌아와서 때릴 것 같은데? 수둔! Around the world! 뭐야? 네? 여기요? <laughs> 아니, 뭐 판타지 게임이야 이제. <laughs> 점점 별로 막 이게 이상해진다니까요. 판타지 게임으로 변하고 있어요 막. 방금 보셨어요? 헐크로 변신하던데 막. 와! 유후! 지구 한 바퀴 돌까 친구야? 가자! 다 같이 돌자 지구 한 바퀴. 빠! 이제 체력 올려야 될 때 온 것 같거든? 2500. 와, 더럽게 비싸네요. 이제 근데 한 판만 하면 되거든요. 체력 올리고, 아니 체력 맞나? 아니지, 체력을 굳이 올릴 필요가 있나요? 우리 이렇게 3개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지금 딱 조합에서 스트레스를 올려가지고 이 새로운 기술 계속 보자. 뒤에 있는 새로운 기술을. 얘가 17 정도 채워주고, 수둔이 한 40까지 채우네. 그럼 얘가 한 50까지 채우겠지? 저 정도 전능함이면 세상 음료수 다 쓸어 마실 수 있을 것 같은데 굳이 음료수 안 나왔다고 자판기에 계속 복수를 할 필요가 있나요? 이 자판기를 보세요. 대단하잖아요. 이 전능하지 <coughs> 자판기님도 전능하시니까 문제인 거야. 자판기님이 전능하지 못했다면 아마 이 친구는 이렇게까지는 안 했을 거야.
화둔! 고화구의 술! 50 채워지나? 50 못 채우네. 어? 45짜리가 없네. 그럼 바로 50짜리 해야 되는데. 50 채워야 되는데 데미지 크리티컬 올려야 되나? 데미지 올리는 스킬은 없거든요, 이게. 크리 잘 때만 가능할 것 같아요. 아니면 스킬 조합을 바꿔볼까? 다른 것도 많이 사는 게 있을 거 아니야. 아무리 봐도 근데 이게 제일 좋은데. 되나요? 어, 된다, 된다! 타이탄 슛! 뭐야, 끝이야? 어, 뭐야? 별거 없는데 얘는? 데미지가 엄청 센 것 같아. 근데 뭔가 어택에 대한 조금 더 뭔가 더 있어야 돼요. 아, 이거 있다. 10,000원, 10,000원. 10,000원 있으면 3턴 동안 더블 데미지야, 더블 데미지. 치어리더? 체력 채워주는 거네. 어? 잠깐만, 이렇게 하면 되잖아, 그러면. 이렇게 하고 강해진 다음에 화둔, 수둔, 내둔, 그 다음 치어리더. 힘내세요! 힘내세요 오빠 화이팅! 하면 힘이 세져서 다시 한번 화둔. 그 다음에 거인을 불러서 밟아주시고 손에 든 다음에 펀치를 한번 갈겨주시면 끝! 아, 너무 오래 걸려 근데 이렇게 하면. 그러면 우리 스트레스 스킬이 솔직히 궁금한 거잖아요. 스트레스 스킬이 궁금한 거잖아. 맞죠? 이제 이 뒤에 있는 스트레스 스킬이 뭐가 더 궁금하냐 하잖아요. 이거 봐, 막 Fly me to the moon. 어? 이상한 거 많아요. 스킬 다 보고 싶은데 자러 가야 된다고요? 아쉽네. 녹방 보세요. 한 개 더 보려면 스트레스 찍어야 돼요. 근데 좀 더 걸릴걸? 그냥 일단은 돈만 버는 목적으로 하면은 이 조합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이 두 개가 세 턴 동안 효과가 있으니까 그냥 이 세 개 쓰고 딱 끝내는 거야 거기서. 그럼 녹방 본다고요? 그래요. 그게 마음 편할 거야. 일단 내일은 제가 안 오기 때문에 기다리지 마세요. 아시죠? 이렇게 하고 딱 끝내는 거야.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얼마야? 5,000원? 신스킬 쓸 때마다 소리 질러 달라고요? 알겠습니다. 소리 지르는 거 말고 어차피 제가 새로운 거 보면은 리액션을 하니까 그거 듣고 알아서 오시면 될 것 같은데. 딱 여기서 끝. 500원씩 계속 버는 거지. 이러면 10판을 해야 돼? 미쳤네. 미쳤네. 언제 해? 오늘 이 다음 거까지 봅시다. 일단은 난 봐야겠어. 아, 오랜만에 재밌네. 아, 이런 게임도 재밌네요. 그래, 이런 게임도 내가 예전에 많이 했다니까. 혼자 게임할 때 이런 게임 많이 했어요, 저.
혼자 심심할 때 이런 게임 해보세요. 진짜 재밌어요. 좋아, 500원 벌었죠? 크리 한 개만 더 찍자. 일단 크리 하나 더 찍고. 솔직히 저 거인은 좀 별로라서 안 쓰는 거예요. 아, 좀 별로야. 아, 좀 멋있지가 않아. 파이어 버스터! 이 정도는 돼야지 퀄리티가요. 한 판에 거의 한 500, 550원? 까진 벌겠는데? 보통 평균 잡아서. 유후! 봐봐, 550원은 그냥 무조건 벌어요. 일단 5,000원을 모아야 합니다. 5,000원. 저 사람 너무 매력있다. <laughs> 돈 빌려주는 사람 있죠? 돈 주는 사람. 완전 매력있어. 이게 원래 이 홈페이지 가서 하면요, 그 새로운 기술을 여기 프리미엄 이 기술들을 다 배울 수 있어요. 어? 지금 배울 수 있나? 이런 걸 배워서 써야 돼요. 쓸 수 있나 본데?
홈페이지에서 해야 된다는 건가? 다시 1레벨이면 안 하고 만약에 되면은 3레벨 배우는 게 좋거든요? 안 되네. 안 되는 거야, 안 되는 거야. 아니 그럼 3레벨 배우게 해주든가. 배우지도 못하게 해놓고 이렇게 하면. <clears throat> 여기 100 스트레스 스킬도 있어요. 완전 멋있는 거 많은데 여기. 망했다고요? 아쉽다. 이걸 다 써봐야 되는데. 아, 일단 그냥 이걸로만 해야겠네. 이거 일단 10,000원짜리를 배우든가. 이게 더블 데미지예요. 아니면 그냥 스트레스를 지금부터 그냥 올리든가. 둘 중에 하나예요. 10,000원을 모을까? 더블 데미지면은 돈 그만큼 두 배로 벌리는 거 아니야. 10,000원을 모으죠? 얼마 안 걸리잖아. 솔직히 한 10번만 하면 5,000원인데. 이거 봐, 550원은 그냥 무조건 버니까 한 10판 하면 5,500원에. 오래 걸리긴 하겠다. 데미지 2배 되면 1,100원씩 모이니까 10판만 하면 되는데. 화둔 수둔 화둔으로 한번 가볼까요?
화둔, 수둔, 그 다음에 이거 하고. 힘내세요, 오빠 화이팅! 610? 아, 생각보다 많이 차이가 나지 않기 때문에 그냥 저 시간도 아끼자. 오빠 화이팅 하는 시간도 아껴. 야, 한 판만 더 하면, 아, 아니지. 10,000원 모으기로 했죠? 화둔 호화구의 술! 수둔은 무슨 기술이 있는지 몰라가지고 제가 나루토를 많이 안 봤어요. 와, 600원 벌었다. 좋아. 아, 뇌둔에 치도리가 있구나. 치도리. 아, 치도리! 아, 600원 좋아요. 아, 노가다 게임이잖아 이거. 아니, 어떻게 뒤로 갈수록 더 노가다야? 앞에는 그렇게 노가다는 아니었는데.
좋아요. 550원? 6,300원 모았네요. 와, 그냥 생 노가다야 이거. 하지만 내가 골랐기 때문에 해야지. 그림자 분신술로 한번 가보자. 그림자 분신술! 야, 이걸로 가야겠다. 이게 돈 훨씬 많이 주네. 화둔이 은근히 돈이 안 되는 거였어. 아, 카타나도 한번 가봐야겠다. 많이 주나? 아니야, 아니야. 이게 제일 많이 주네. 그림자 분신술 쓰고, 수둔 쓰고, 치돌이 써주면 뭐야? 아, 그래도 550원인데? 아까 운이 좋았던 건가? 그러네. 아까 운이 좋았던 거네. 멋있으니까. 근데 화둔보다 저걸로 씁시다. 멋있으니까.
왕! 빌딩이 떨어져요. 거의 다 모았다. 와. 우와. 어쩔 땐 더 못 버네. 마지막 한 판 남았어. 좋아요. 일단 10,000원 모았고 10,000원으로 이 더블 데미지를 배웁니다. 더블 데미지를 여기다 넣어. 이것도 3턴 동안이거든요, 어차피. 아니? 이건 힘 빨리 up된다. 오케이. 이러면 이제 1100원씩 받을 수 있는 거 아니야. 버프 걸다 물론 시간이 다 가지만. 과연 1100원? 그러네. 1100원까지 와, 개이득이야 진짜. 좋아요. 드디어 방법을 알아냈습니다.
역시 이게 답이었어. 이렇게 3개를 한 다음에 버프를 다 걸고 딱 1100원씩 모으면 돼. 내 돈! 와우, 돈 벌리는 거 봐요. 와, 1300! 데미지 2배 맞죠 이거? 왜 이렇게 세졌지? 5,000원 금방 모으겠어. 체력 하나 더 써서 뇌강 말고 돈 더 버는 걸로 하자고? 그럴까요? 체력이 근데 비싸서 뒤에가 좀 업그레이드가 비싸요. 얼마인지 보자 일단. 얼마야? 2,500원인데? 배워? 그래. 그 다음에 어택에다가 뇌강, 내 돈 빼고 이렇게 3개 가도 되겠는데? 그러면 콤보랑 콤보 3 이런 몇이야? 400이 넘는데? 일단 해봐. 얘 한번 써볼까? 너야! 과연 얼마나 줄 거니? 아, 근데 이건 너무 오래 걸린다. 돈은 많이 주는데 더럽게 오래 걸리는데? 와, 그러네. 1,500원 벌었어. 아, 이거 써야 되나? 아, 너무 오래 걸리는데? 콤보를 3레벨로 가자.
콤보 퍼레이드 갑니다. 알고 보니까 나뭇잎 마을 롱리였어. 마이트가이였지, 마이트가이. 체술밖에 못 쓰는. 수두는 어디서 이제 배워온 거야. 닮은 눈갑 진! 딱 쓰는 거죠, 여기서 지금. 핫! 따라따라라 그림자 분신술! 따라라라. 아, 이거 얼마 못 번다? 거기다 오래 걸려서 이거 좀 남네, 체력이. 아까가 좋았는데. 아까 어떻게 했죠? 이거 딱 다 쓰는 조합이 하나 있었는데. 이거 썼었나요? 빔검? 빔검 콤보 이 수둔. 아, 그 콤보로 가야겠다. 이게 좀 오래 걸려서 안 좋은 줄 알았더니 생각보다 좋았나 보네. 돈을 엄청 많이 주는 거였네. 그러네. 한 번에 400원 주네. 그러네요. 딱 비슷하게 남네. 와, 이 조합 가자. 와, 진짜 1600원 미쳤네 이거. 일단 6000원 됐으니까 스트레스 올리고 스페셜에서 55짜리랑